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호입니다. 이번 시간은 카카오 목표가 50만원 논리와 함께 그동안 비대면 테마를 주도하고 있는, 선도하고 있는 NAVER, 엔씨소프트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제가 6월 중순 이후서부터 강조해드리고 있는 비대면 4종목들이 있습니다. 함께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대적 주도주 비대면. 먼저 카카오 목표가 50만원 논리인데요. 일단 그 역사적 최고점이 18만 3천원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역사적 고점을 돌파하면 시대적 주도주라면 두 배수가 아니라 최소한 3배수 이상은 오를 수 있지 않을까. 뭐 18만원 곱하기 3 하면은 뭐 한 54만원 정도 나오죠. 그 정도까지는 충분히 상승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사실 우리가 카카오 차트를 일봉으로 놓고 보게 되면은 상당히 많이 이제 현기증이 나죠. 하지만 뭐 관성의 법칙이라든가 뭐 시소 원리라든가, 그리고 이제 가속도의 법칙을 오늘 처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주가가 오르면 오를수록 이 추세를 그어보면은 저점의 기울기가 체증하는 경우가 일반적이거든요. 즉 주가가 오르면 오를수록 매수가 매수를 이제 부르고 매수가 더 강화가 된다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가파르게 막판 시세에서 또 가파르게 오른 경우가 많거든요. 뭐 그것까지도 감안한다면 뭐 50만원 정도는 뭐 크게 무리가 없는 가격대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이제 첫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매수 기회가 요번 조정이 이제 이틀이나 3일까지 이어질지 모르겠으나, 요번에 이제 사지 못하면 여기서 한 단계 주가가 또 레벨이 되면 사기가 굉장히 만만치가 않죠. 우리가 주도주 원리에 근거해서 본다면 카카오는 지금 역사 고점을 돌파하고 제법 좀 많이 오른 상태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우리가 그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상대적으로 NAVER라든가 엔씨소프트를 놓고 본다면 카카오 사는 것이 상대적으로 좀 뭐라 할까요? 좀 안정적인 그런 또 상황이 아닌가도 생각이 되는데요. 자, 두 번째는 이제 카카오하고 이제 NAVER하고 비교 분석을 하겠는데, 이 비교 분석을 통해서 좀 카카오를 매매하는데 좀 더 우리가 자신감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카카오, 우리가 그 주가의 어떤 그 생로병사 과정이 있다는 거죠. 모든 인간이 사실 유기체이기 때문에 태어나고 또 결국은 이제 소멸되지 않습니까? 그 기업 역시도 사실 그 유기체이기 때문에 모든 기업은 결국은 이제 소멸되기 마련이죠. 그런데 그 생로병사 과정 속에서 이제 소멸되는데, 그 생로병사의 어떤 그 사이클을 본다면 카카오의 지금 어떤 사이클이 NAVER로 따지면은 이제 2005년도죠. 2005년도 만원대 역사의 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파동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당시 NAVER 같은 경우가 역사의 고점 만원 돌파하고 9만원까지 이제 급등을 했거든요. 그렇다면은 카카오가 역시 50만원 정도는 뭐 그런 논리대로라면 뭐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세 번째는 카카오와 넷마블을 비교 분석하게 되는데, 넷마블도 뭐 강세가 또 상세가 만만치가 않죠. 그러나 단순히 게임하고 사실 그 카카오는 플랫폼이죠. 지금 사실 전 세계 증시를 이끌어가는 가장 뭐 대표 종목 하나만 꼽으라면 저는 단연코 아마존이 아닌가 생각되는데요. 아마존도 역시 그 플랫폼 기업이죠. 플랫폼 기업이 사실 그 게임보다는 더 우선이다. 좀 더 어떤 이익의 질이라든가 뭐 성장성이라든가 확장성 차원에서 훨씬 더 낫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비대면 전략과 유망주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일단 유동성 장세의 우리가 특징은 제가 이제 유튜브 방송 통해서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유동성 장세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걱정의 벽을 타고 간다. 악재를 먹고 자란다는 표현이 또 맞을 것 같아요. 그 조셉 그랜빌 말을 인용한다면 Wall of Worry라고 그랬죠. 예, 걱정의 벽을 타고 간다. 그래서 지금 사실 그 뭐 코로나 재확산이라든가 뭐 경기 침체 이런 어떤 그 펀더멘탈이고 이성적인 상황하고 상황을 상황 기준으로 우리가 지금 시장을 바라본다면 사기가 굉장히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그러나 유동성 장세의 어떤 특징을 고려한다면 지금 글쎄요, 지금 그 부합이 되는 말씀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서울의 아파트가 그 정부에서 굉장히 강력한 어떤 그 규제 정책을 제시하더라도 주가가 그 아파트 가격이 계속해서 많이 오르고 있죠. 뭐 논리로 어떤 이성으로 설명이 잘 안 되는 건데, 그만큼 유동성 장세, 지금 부동산 시장도 상당 부분 유동성 장세가 전개가 된다고 봐야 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유동성 장세를 예전에 제가 닉네임을 괴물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악재를 오히려 먹고 자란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유동성 장세가 원하는 것은, 요구하는 것은 결국 분야, 뭐 업종, 테마의 1등주입니다. 그 점유율이 가장 높고, 그 다음에 가장 고가이고, 가장 먼저 오른 종목 중심으로 매수하는 것이 또 바람직하다고 보는 거고, 아울러서 우리가 뭐 개별주들 개인 투자가를 많이 좋아하죠. 묘수라든가 뭐 잔수 이런 것들은 결과적으로 조금 벌 때도 있고 뭐 깨먹을 때도 있고 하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실패로 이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동성 장세는 이렇게 그 묘수나 잔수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가장 보편적인 거. 자, 유망주 네 종목 말씀드린다고 그랬는데, 이거는 이제 저희가 6월 중순 이후서부터 그 강조해드렸던 것 같은데요. 넷마블은 이제 우리가 K게임, 지금 NC소프트를 현실적으로 사는 것은 저도 못 살 것 같아요. 뭐 카카오 정도라면 뭐 사볼만 하겠는데, NC소프트는 지금 너무 많이 올랐고요. 또 NC소프트는 사실 어찌 보면 좀 국내용이요. 국내용에서도 이제 돈을 무지하게 많이 벌죠. 근데 넷마블은 버는 규모라든가 어떤 방향성으로 지금 현재로 따지면 이제 사실 NC소프트는 못하지만, 이거는 이제 글로벌이죠, 글로벌. 지금 시대가 또 요구하는 것은 어떤 글로벌 가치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그 스튜디오드래곤, 드라마 제작사가 사실 이렇게 그 시장에서 크게 부각된 적이 없다고 이제 보는데, 하여튼 그 이후 같은 게 실적이 이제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NHN. 지금 이제 NHN도 사실 그 어떤 그 수익 구조가 카카오하고 이제 많이 겹치거든요. 광고 부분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결제 부분도 그렇고, 또 게임 부분도 이제 많이 겹치는데, 카카오를 사는 게 부담이 된다면 NHN도 좋은 어떤 그 대안이 아닌가 싶습니다. 단지 이제 뭐냐면, 만약에 카카오가 여기서 100%가 올라간다 그러면 NHN은 한 60, 70% 정도 이상은 못 올라갈 거예요. 한 50%에서 한 70% 정도. 그게 주도주 논리라고 보는 거죠. 왜냐하면 NHN은 마음만 먹으면 누구나 다 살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이 올랐고 부담이 좀 되기 때문에 대중들이 쉽게 쉽게 범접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의 어떤 수급의 질은 NHN에 비해서는 상당히 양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DNC 미디어는 제가 또 굉장히 또 관심 있게 보는 기업 중에 하나인데, 단점이 이제 그 유통 물량이 많지가 않아요. 그런데 DNC 미디어 역시도 카카오 페이지하고 성장의 궤를 함께 하거든요. 그런 차원에서는 뭐 DNC 미디어도 우리가 계속해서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나 싶고요. 네 종목 모두 이게 절대 단기로 보는 게 아닙니다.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커다란 어떤 그 트렌드 과정으로 우리가 해석해 본다면, 그리고 접근한다면 충분히 이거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사실 그 비대면 혹은 언택트 관련주는 다른 테마에 비해서는 사실 상대적으로 쉬워요. 또 두 번째는 이제 실적이 이제 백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군들은 이제 우리가 비대면 테마 같은 경우 비중을 점차적으로 좀 확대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간단하게 이제 안내 말씀드리면 저희가 이제 체험 VIP 상품을 이제 접었습니다. 저희가 7월 초에 금감원으로부터 이제 그 공문을 받았는데 이제 하기가 굉장히 부담이 돼요. 뭐 징역 3년 이하에다가 벌금이 이제 1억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문자만 보내드리면 문자회를 모집하는데요. 그 문자만 받더라도 뭐 충분히 그 자세히 보시면 매매하시는데 뭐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2개월에 이제 55만 원이니까 상대적으로 또 저렴하죠. 뭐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은 참여 바라고요. 자, 지금 시가총액 코스피, 코스닥 전체입니다. 시가총액 1위서부터 이제 그 30개를 제가 나열을 해봤는데요. 세상이 지금 바뀌고 있죠. 이 보시면은 시가총액 1위는 당연히 이제 삼성전자입니다. 320조죠. 320조. 그 다음에 2위가 SK하이닉스 60조. 그런데 삼성바이오로직스, 어찌 보면 뭐 신생기업이라고 봐야 되겠죠. 우리가 한국 증권시장 그 전체를 뭐 커다란 어떤 그 역사 기준으로 본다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제 뭐 사실 신출 얘기나 다름없는데 시가총액 3위에요. 48조. NAVER가 또 48조입니다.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하고 지금 뭐 자웅을 겨루고 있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이제 주후반서부터는 이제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당초 목표 가격을 100만 원을 제시했는데 그 이후에 저희가 그 120만 원으로 목표 가격을 상향을 했죠. 그 실적이 워낙 그 탄탄하기 때문에.
셀트리온이 그 44조 대단합니다. 그리고 카카오가 30조예요, 여러분들. 카카오 아래 삼성 SDI, 현대차가 있어요. 뭐 삼성 SDI도 이제 같이 오르는 파동인데, 삼성 SDI가 작년에 얘기했을 때, 작년이 아니라 연초에 얘기했을 때는 한참 떨어졌어요. 카카오도 제가 18위 정도로 이제 기억을 했었거든요. 대단합니다. 현대차보다 카카오가 지금 시가총액이 더 높습니다. 현대차가 21조고 카카오가 30조니까 거의 뭐 한 9조, 8조 5천억 정도 차이가 있죠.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엔씨소프트가 21위. 아래 보시면 SK텔레콤이 지금 15위입니다. SK텔레콤보다 엔씨소프트가 훨씬 더 시가총액이 높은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리고 뭐 특이한 것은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이제 코스닥에 편입됐죠. 1조 6천억 정도, 죄송합니다. 16조 원이고, SK바이오팜이 이제 15조로 새로운 어떤 영웅으로 떠오르는 모습인데, 일단 그 단기적으로 좀 overshooting이 나왔기 때문에 상당 부분 이제 조정이 좀 불가피한 것 같아요. 넷마블이 지금 그 11조로 지금 넷마블 아래 LG전자가 있습니다. 뭐 그냥 그 대단한 것 같아요. 하여튼 그 세상이 완전히 기업 판도가 지금 바뀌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그 지금 대기업들은 보통 이제 3세대, 4세대가 이제 경영을 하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성장 산업이라는 것들은 보통 이제 자수성가한 이제 그런 기업들이죠. 자, 보시는 그림은 이제 위에가 이제 NAVER고 아래가 이제 카카오인데요. NAVER가 지금 역사적 고점 돌파 직후에 10,000원 돌파해서 90,000원까지 갔어요. 지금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된 가격이거든요. NAVER는 여러분 지금 액면가가 100원입니다. 100원. 100원이니까 50배를 곱해야 돼. 그러면 주가가 지금 30만원 기준으로 보면 50배니까 1,500만원, 한 주에 1,500만원입니다. 가장 비싼 주식이죠. 그런데 지금 물론 이제 우리가 그 시대라든가 그 뭐 시장 흐름에 따라서 좀 많이 틀리지만, 기본적으로 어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업의 어떤 그 생로병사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카카오의 지금 역사적 고점 18만원 돌파하고 지금 이제 30만원 넘어서는 지금 파동은 과거 2005년도 NAVER가 역사적 고점 10,000원을 돌파해서 9만원대까지 가는 파동하고 제 논리대로면 그 같은 파동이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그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카카오가 매수 관점에서 좀 부담이 되는데, 이런 논리가 사실 우리가 좀 자신감을 좀 얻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료가 아닌가 생각이 돼요. 자, 보시면 이제 그 파동의 위치는 이제 지금 현재 카카오의 파동 위치가 2005년도서부터 2005, 6, 7년도 고점과 일치하는 그런 파동이고, 그 다음에 대신에 이제 카카오는 NAVER에 비해서 2등이죠. 지금 플랫폼 기업으로는, 커뮤니티 플랫폼 기업으로는 1등이 아닌 2등 기업이기 때문에 2등 기업으로서 디스카운트 요인은 우리가 항상 염두에 둬야 되죠. NAVER를 뭐 넘어설 수 있다 이런 얘기는 뭐 말도 안 되는 거고, NAVER하고 또 자웅을 겨룬다, 맞짱을 뜬다, 맞짱을 뜬다는 것은 속어죠. 그런 것도 좀 못 미치고, 하여튼간에 뭐 2등 기업으로서의 어떤 디스카운트 요인은 이제 우리가 감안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과거하고 틀리게 지금 이제 포스트 코로나 시대죠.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또 그 NAVER도 뭐 지금 잘 달리고 있으나 카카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확장성이 굉장히 돋보이는 그런 모습이죠. 그리고 자회사들을 이제 줄줄이 다 상장시키면서 그런 어떤 그 역동적인 것들도 우리가 좀 감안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하튼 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카카오가 역사고점 돌파하고 있는 파동은 과거 NAVER가 2005년도죠. 5년도 만원 역사고점 만원에서 이제 9만원까지 가는 파동하고 뭐 동일한 파동이다. 생로병사 과정 속에서의 동일한 파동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카카오 주봉 차트입니다. 이제 맨 좌측에 있는 그 고점 최고점이 18만 3천 원으로 이렇게 기억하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다음하고 합병하면서 합병 이후에 최고점입니다. 카카오로 출범이 된 가격대에서 최고점인데 그 고점을 돌파하고 지금 기간으로 따지면 3개월 상승이거든요. 역사적 고점 돌파하고 일반적으로 대체적으로 2년 반에서 3년 가는 게 일반적인데 3개월밖에 안 갔기 때문에 제가 이제 고작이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뭐 충분히 뭐 최소한 뭐 1년 정도, 물론 중간중간에 이제 좀 그 깊이 있는 깊은 조정 혹은 이제 길어지는 조정이 있을 수 있겠으나 아무리 못 가도 뭐 1년 이상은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상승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사실 그 대중적인 생각으로 이런 논리로 어떤 그 제 논리가 물론 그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이런 논리로 무장이 되지 않는 한은 카카오를 지금 사는 것은 굉장히 좀 부담스러워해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카카오하고 이제 넷마블하고 이제 비교입니다. 저희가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고, 저희 또 방송을 이제 청취라고 해야 되나요? 시청이라고 해야 되나요? 우리 회원분들도 아시겠지만 저희가 카카오를 27만 원이죠. 27만 원에서 전량 매도를 했는데 그게 좀 많이 좀 맺혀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이제 재추천을 하려다가 이제 못했죠. 왜냐하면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넷마블을 저희가 이제 제2의 카카오다 보면 넷마블 쪽 비중을 좀 많이 몰았습니다. 보통 9만 한 5천 원 정도 전후에서 저희가 정확히 6월 15일 날 이제 그 주력주에 편입하고, 저희 그 포트폴리오의 비중이 30%니까 지금 삼성 SDI도 비중이 20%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굉장히 가장 탑의 어떤 그 비중을 차지하는 종목이죠. 기다리는 조정은 오지 않는다. 이게 넷마블에 이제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여하튼 간에 카카오와 넷마블 간의 어떤 그 역학관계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오늘 카카오가 한 2% 가까이 이제 조정을 받는데 넷마블은 5% 가까이 이제 강세를 보이죠. 그런 또 주도주 역학관계가 있는데, 앞서도 제가 이제 언급을 해드렸지만 사실 카카오는 하여튼 그 대한민국 최고 수준의 어떤 그 플랫폼, 그 커뮤니티 플랫폼 업체고, 넷마블은 어떤 카테고리 따지면 이제 게임주죠, 게임주. 게임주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보면 카카오가 더 훨씬 더, 뭐 훨씬이라는 표현이 제가 좀 그렇지만, 넷마블보다는 카카오가 이익의 질이라든가 뭐 확장성이라든가 훨씬 더, 또 훨씬이라고 그래요. 카카오가 좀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토요일, 일요일 방송을 쉬었다가 이제 월요일날 모처럼 또 하려니까 좀 말이 좀 많이 꼬입니다. 제가 또 말 꼬이는 거 또 발음이 좀 부족하고 이런 것들은 좀 아실 거예요. 새겨 들으시기 바라고요. 자, 보시는 그림이 이제 NAVER입니다. 우리가 주식을 이제 평가할 때 물론 이제 그 펀더멘탈이라든가 실적 뭐 등등 여타가 있는데 어떤 기준점이 중요하죠. 역사적 사건이라든가 이런 거. 특히 이제 그 역사적 신고가가 굉장히 커다란 기준이 돼요. 2007년도에 이제 역사 신고가를 한번 10만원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서 계속 놀다가 2013년도에 다시 역사 고점을 돌파하는데 그것은 대단히 큰 사건이죠. 그래서 역 10만원 기준으로 우리가 NAVER를 바라볼 수 있는데 10만원에서 지금 주가가 이제 뭐 거의 30만원 가니까 상당히 또 괴리가 있죠. 그런데 코로나 지금 대략적으로 최저점이 최근 최저점이 지난 그 3월 19일이죠. 3월 19일 코로나라는 어떤 패러다임으로 코로나의 어떤 그 포스트 코로나의 어떤 시각으로 바라본다면 대략적으로 이제 뭐 한 15만 원대, 한 17만 원, 뭐 15만 원에서 17만 원 정도 사이라고 봐야 되죠. 그 기준으로 바라보는 30만 원은 또 크게 부담이 안 되는 가격대거든요. 여하튼 간에 우리가 관성이라든가 또 시소 원리 혹은 이제 가속도의 법칙을 감안하면 저 역시도 사실 사는 게 뭐 만만치 않겠지만은 일단 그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도 매수의 관점에서는 크게 부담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과거 이제 그 역사적 신고가 기준에서 한 단계 우리가 레벨업을 시켜서 3월 19일이죠. 코로나 어떤 그 시각으로 다시 지금 주가를 재평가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코로나, 포스트 코로나 이후는 또 새로운 어떤 그 우리가 보이지는 않고 추론하기 좀 힘들지만 새로운 어떤 그 어마어마한 역동성이 또 숨겨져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엔씨소프트도 이제 우리가 역사적 고점 기준에서 지난 그 3월 19일 날 코로나 기준으로 다시 한번 접근해 볼 필요가 있다. 대략 한 60만 원 정도가 되겠는데 60만 원 기준으로 바라보는 역사적 고점이 이제 30만 원대거든요. 30만 원대에서 바라보는 100만 원은 굉장히 이제 부담이 되지만 60만 원의 어떤 그 패러다임에서 바라보는 이제 100만 원은 상대적으로 부담감이 좀 덜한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가 항상 그 가속도의 법칙이 작용합니다. 그것도 명심하시기 바라고요. 자, 넷마블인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종목을 보도록 하죠. 넷마블인데 12개월 동안 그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그 오랫동안 좀 횡보 조정 보였어요. 이 횡보 조정 과정에서 매도 세력이 상당 부분 이제 소멸했다 보고요. 주가라는 것은 얼마큼 오르냐는 결국은 어떻게 조정을 받았느냐에 의해서 이제 결정이 되거든요. 12개월간의 어떤 횡보 조정이라고 마시고 12개월 동안 와신 상담 이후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 비해서 주가는 지금 뭐 13만 원대인데 아직까지는 이제 배고픈 그런 상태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제 끌고 나가셔야 될 것 같고요. 하여튼 그 의미 있는 눌림목이 들어온다면 우리가 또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시간이 벌써 17분이나 지나가는데요. 제가 좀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튼간에 하반기에 많이 좋아졌네요. 그죠? 메리츠증권 7월 8일자죠.
2분기 실적이 전분기 대비해서 굉장히 좋아지고 또 특히 그 전년 대비해서 굉장히 증가하죠. 3월에 출시된 7개 대죄, 이게 이제 빅히트 게임이죠. 대표 게임이고, A3 Still Alive도 이제 그 온기의 실적이 이제 반영이 되고요. 하반기 하여튼 그 반격의 라인업을 준비하고 있고, 영업이익, 매출과 영업이익, 영업이익만 보면 영업이익이 629억입니다. 2분기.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제 85%가 급증을 한 거죠. 코웨이를 1조 7천억에 인수했는데, 이게 저희도 이제 많이 이제 의구점이 좀 나와요. 그래서 게임 업체라는 게 사실 좀 그 변동성이 좀 크거든요. 그래서 안정적인 수익 확보 차원에서 코웨이를 인수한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영업이익 보시면은 2019년도 영업이익이 이제 2020억에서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2060억, 그 2600억이죠. 전 보고서를 보니까 2800억까지 나왔는데 좀 줄은 것 같아요. 여하튼 간에 한 30% 정도 급증하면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대단히 선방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자, 스튜디오 드래곤이죠. 뭐 대체적으로 흐름 보면은 이제 앞서 이제 그 넷마블하고도 좀 유사한 그런 모습이죠. 지금 이제 가격 조정 이후에 충분하게 물량 소화 과정을 거쳤는데 박스 상단과 하단의 폭이 좀 크죠. 넷마블은 좀 작았는데 뭐 그런 차이점이 있고, 여하튼 간에 지금 박스 상단에 위치하고 있는데 뭐 충분히 뭐 돌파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하튼 간에 K-팝에 의해서 본격적인 K-드라마 시대. 그 일본 넷플릭스 순위가 지난번에 어제 그제 제가 뉴스 보니까 1위가 그 사랑의 불시착이죠. 저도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 2위가 이태원 클라스라고 저도 그것도 봤습니다. 요즘에 이상하게 또 드라마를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자, 여하튼 간에 2분기 영업이익이 이제 155억으로 추정이 되는데 상당히 선방을 하고 있죠. 지금 이제 그 뭐 상승 논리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일본은 이제 넷플릭스의 신규 해외 바이어들이 등장했죠. 그리고 동남아시아에서 시작된 대형 플랫폼 간의 자본 경쟁이 또 치열해지고 있고, 그러니까 단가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리고 동남아 내에서 한국 콘텐츠 수급 경쟁에 따른 판매가 상승, 그리고 높은 가성비와 함께 제작 역량에 따른 recoup 비용이라고 하는데, recoup 비용을 찾아보니까 제작비 대비 이제 방영권료 비중인데, 이 제작비 대비 방영권료가 상승을 하니까 상당히 이 구조가 좋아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해외 판권, 핵심은 그 해외 판권입니다. 해외 판권 실적이 굉장히 많이 좋아진다는 거죠. 작년도 영업이익이 이제 290억에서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660억으로 전망이 되는데 대단하죠. 이렇게 어려운 그 경기 상황 속에서 영업이익이 100% 이상 증가한다는 것은 뭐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뭐 박스권 상단도 뭐 돌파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NHN입니다. NHN. 자, NHN 이제 월봉 보시는데요. 2013년도 8월 달에 상장이 돼서 가격 조정 이후에 지금 이제 박스권이에요. 긴 뭐 우리가 큰 흐름으로 봐서 박스권인데 다중저항선인데 역시 지금 어떤 비대면의 시대적 흐름과 함께 다중저항선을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죠.
자, 간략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NHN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매출 비중을 보면은 광고 및 결제 게임이, 광고 및 결제 그 비중이 이제 38%. 결제인데요. 이게 이제 여기 맨 끝에 보면 자회사 NHN 페이코가 있거든요. 이게 이제 물적 분할했기 때문에 이제 그 지분을 거의 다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NHN 한국 사이버 결제 있죠. 그 NHN 한국 사이버 결제 지분을 41% 갖고 대주주예요. 그것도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되고, 게임 비중, 게임이 지금 선방하고 있죠. 게임이 매출의 30%, 기타 이제 컨텐츠 수익 등이 이제 30% 정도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어떤 그 제품 포트폴리오가 상당히 이제 잘 갖춰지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자, 하반기 이후서부터 이제 모바일 게임이 또 상당히 기대가 된다고 하죠. 영업이익 보시면은 2019년도 예상 영업이익 870억에서 올해 예상 영업이익 1230억, 그러니까 대략 한 500억 정도 증가하는 거죠. 굉장히 많이 증가하는 거죠. 그렇다면 뭐 주가도 결국 이제 박스권 상단을 돌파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디앤씨 미디어인데 이제 유통 물량이 많이 안 되니까 이런 거 단기로, 특히 단기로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길게 보고 여하튼간에 일본 만화를 넘어서 K 웹툰 시대다. 그 웹툰에 이제 젊은 분들은 이제 그 웹툰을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저희 그 아들들도 웹툰을 아주 물고 사는 것 같은데 길게 보면은 상당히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디앤씨미디어 보시기 바라고요. 자, 현대투자 문자 회원 관련해서 여하튼간에 쌍방향이 안 되는 거죠. 이제 전화 통화가 안 되고 또 문자로 서로 이게 그 교환이 안 되고, 저희가 순수 문자만 보내드리는데 그 문자 갖고도 우리가 뭐 시황이라든가 전략이라든가 또 종목별 어떤 구체사항이고 다 포함이 되니까는요. 문자만으로도 뭐 충분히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게 이제 그 이 그림이 그 금융감독원에서 이제 공문이 내려온 겁니다. 7월 2일자로 이제 기억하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단체 혹은 1대1 채팅방에서 개별적으로 투자 자문에 응대하거나 상담을 실시하는 경우 자본시장법 금지되는 거죠. 이게 징역 3년 이하 그리고 이제 1억 원 이하 벌금인데요. 하지 말라는 건 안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환불 관련해서 저희는 그 환불을 요청하면 또 3일 내에 환불을 해드리거든요. 자, 참고하시고 하여튼 그 문자만으로 충분히 가능하니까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이제 훨씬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 저는 또 내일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